자, 오늘은 먹도라지가 글쿠버섯을 한번 보러 왔어요. 또 과연 또 있을지 열심히 열심히 발품을 한번 팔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먹도라지 응원해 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또 올라왔더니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또 뽕나무버섯 부치가 보여줍니다. 이렇게요. 강원도에서는 글쿠라 그래. 글쿠, 가다발, 이름이 많은 그런 뽕나무버섯 부치입니다. 그리고 또 옛날에 제가 많이 했었어요. 많이 해서 이것을 고추장 넣고 찌개를 끓여 먹으면 정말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뽕나무버섯 부치. 뽕나무 버섯은 요게 턱받이가 있어요. 얇은 막에 턱받이가 있는데 이것은 없잖아요. 그러면 뽕나무버섯 부치입니다. 아, 이 근처에 덜어 있을 것 같아요. 아, 저기도 있다. 저기 보시죠. 저기. 이거 보세요. 여기도 잔뜩 붙었죠? 오, 아주 예쁘게 붙었어요. 아, 예쁘다. 요거는 굉장히 맛있는 버섯이에요. 요거 요런 거 보시면 무조건 따서 드시면 돼요. 쫄깃쫄깃하니 굉장히 맛있습니다. 야, 요거는 아직 어리죠. 요거 굉장히 어립니다. 자, 이 근처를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굉장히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뽕나무버섯 부칩니다. 영지가 있습니다. 영지버섯. 자, 이렇게, 아, 깨끗하다. 그죠? 엄청나게 깨끗하죠? 이 버섯이, 영지버섯이 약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아, 너무 흔해요. 너무 흔해서 값어치가 없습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좀 된 것 같은데요. 이거 보시죠. 이거는 작년 거. 작년 거. 요거는 위에 뚜껑이 깨끗한 건 올해 거. 이렇게요. 아유, 왜 이렇게 됐어? 벌레가 파 먹었어요. 벌레가. 이렇게요. 아, 냄새, 버섯 향이 너무나 좋습니다. 이것도 올해 거. 아, 이거 작년 건가? 다 썩었네요, 밑에가. 자, 이것도 그냥 여기 이렇게 두고 갈게요. 영지는 너무 흔하니까 값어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희소성이 없어요. 자, 저기 뭔가 보이죠? 나무에 아주 멋지게 붙었네요. 와, 근사하다, 근사해. 무슨 버섯이죠?
그렇죠. 덕다리입니다. 덕다리. 덕다리 버섯. 야, 이거 어렸을 때는 먹는 건데 지금도 먹겠는데요? 닭고기 쭉쭉 찢어져요. 이거 보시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찢어집니다. 와, 냄새가, 향이 그 버섯, 정말 오리지널 버섯 향입니다. 와, 맛있겠다 이거. 지금 굉장히 맛있을 때요. 쫄깃쫄깃하니. 아, 이거 좀 가져가서 먹을까요? 이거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는데, 아, 이거 좀 갖다가 줘야 되겠습니다. 덕다리요. 요거요. 아, 그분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고 제가 먹는다 그러면 가져가고 아니면 그냥 두고 갈게요. 덕다리입니다. 아주 깨끗하니 쫄깃쫄깃하게 생겼어요. 자, 산에서 나는 닭고기 덕다리입니다. 아, 여기는 다 참나무예요, 참나무. 도토리가 벌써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요. 도토리가. 이거 보시죠, 이거. 이렇게. 와, 많다. 자, 잠깐, 잠깐 주스면 한 마리는 잠깐 죽겠어요, 한 마리는. 자, 도토리. 아휴, 저는 이거 또 손이 많이 가니까 이거는 채취 안 합니다. 이거는 동물들 먹게 던져줄게요. 이렇게 동물들 먹어라. 아, 진짜 많다. 도토리가 다예요, 다. 이거 보시죠, 이거. 여기, 여기, 이거, 저기. 와, 엄청나게 많아요. 오늘은 버섯만 보여다오. 아, 정말 가물다 가물어. 자, 여기 또 뽕나무 버섯 부치를 또 봤어요. 가다발. 자, 이렇게요. 정말 예쁘죠? 와, 아주 쫄깃, 어휴, 아삭아삭 쫄깃쫄깃해요. 아삭아삭 쫄깃쫄깃. 요것도 제가 좋아하는 고추장찌개 최고입니다. 최고. 아, 여기 귀뚜라미가 있네요. 귀뚜라미. 요 안에. 자, 귀뚜라미입니다. 이게 귀뚜라미.
아, 이쪽에 뽕나무 버섯 부치가 좀 보이는데요. 야, 이거 보십시오, 이거. 우와. 오, 끝내주죠, 이거. 예, 요거는. 야, 어우, 태실, 태실. 어우, 좋다. 끝내준다, 끝내줘. 자, 요거를 한 번에 다 닦아요. 한 번에, 어우, 뚝 따야 되는데, 이거. 뚝, 뚝. 자, 요렇게 하나로 돼 있어요. 하나로. 야, 가다발이라고 저희 어렸을 때 가다발이라고 했었죠. 가다발. 이게 하나입니다, 이게. 야, 정말 크죠? <laughs> 야, 근데 진짜 층층 이게 몇 층이야, 몇 층. 저 위에도 있는데요. 저 위에 노란 거 보이시죠? 저것도입니다. 야, 좋다. 자, 가다발. 아, 너무나 예뻐, 너무나 예뻐. 맛있습니다. 아주 식감이 굉장히 좋은 버섯이에요. 어휴. 자, 요거 잘 또 제가 정리를 해서 하나씩 다듬어서, 아예 여기서 다듬어서 가겠습니다. 요거요. 아, 진짜 끝내준다, 끝내줘. 자, 능이보다 더 맛있는 뽕나무 버섯 부칩니다. 오, 좋아요. 저기 있죠 또? 이게 이겁니다, 이거. 자, 이렇게 깨끗하게 아주 여기서 다듬어 가야 편합니다. 이렇게요. 정말 깨끗하죠? 자, 어이구. 아, 좋다. 아주 맛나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더워라. 와, 덥다, 더워. 아이고. 여기 버섯이 있잖아요. 여기 버섯이 있어서 따러 가는데, 저기에 저기 보십시오. 이거 어휴, 흙을 엄청나게 많이 파놨어요. 저것이 바로 장수말벌 집이에요. 장수말벌. 아, 근처에 갔더니 영상 좀 찍으려고 했더니 한 마리가 계속 경계를 하면서 저를 쫓아와요. 그래서 지금 멀리서 제가 찍고 있습니다. 나무 속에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저것을 어떻게 할까요? 나중에 와서 잡아야 되겠습니다. 저거. 흙이 굉장히 많아요. 흙이. 바깥으로 꺼내낸 흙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지나갈게요. 자, 저기 보시죠. 막 먼저 쏘였던 기억이 있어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어디 갔냐? 여기 또 들어갔죠? 날라왔어요, 날라. 장수말벌. 아씨. 저거는 나중에 제가 잡겠습니다. 장수말벌이요. 자, 오늘 먹도라지가 이렇게 뽕나무 버섯 부치를 이만큼 채취를 했어요. 이 정도면 꽤 되죠. 그래도 이 정도면 실컷 먹어요. 한번 얼큰하게 찌개 끓여서 먹으면 아주 밥도둑입니다. 밥도둑. 자, 오늘은 지금 5시가 넘었어요. 그런 관계로 금방 어두워질 겁니다. 오늘 요것만 정말 버섯 보기 하늘의 별 따기예요. 정말 없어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자, 아까 올라오다가 그 말벌, 장수 말벌 그거 본 거 제가 그거는 나중에 채취하는 거로 하고, 오늘 버섯 찌개거리 조금 제가 뜯었습니다. 자, 먹도라지 여기까지 할게요.